Can't believe you did this to me, baby. I can't control. Set me free. I see you through the window. I can't breathe. Fantasies floating in my head.
아빠 어디가? JOOJOO TV.
몰라, JOOJOO TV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스포스터, 이게 몇, 몇 년식인가요? 이십사 년식 스포스터. 처음에 런칭할 때 성수동에서 할 때 그때 제가 갔었었는데 이 년이 지나서, 이 년 지났죠. 이십일 년도였어요. 성수동에 그때 거기서 했던 게 <laughs> 이제서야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오늘이 오월, 오월, 오월 중순 넘었는데 지금 날씨가 이게 말이 돼요? 아, 나 오늘 이거 모빈스에 바람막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자, 요게 key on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킬 스위치고 요렇게 바로 끌 수 있게 돼 있고, 세레모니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와, forward step. <laughs> 너무나도 낯선 forward step. 오, 시동 걸고, 요게 시동 버튼이에요. 지금 모드 스포츠인데 일단은 rain 모드로 적응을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할리 반갑다. 깜빡이 일로 왔어. 여러분, 드디어 할리가 여기 양쪽 우측 깜빡이 좌측 깜빡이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익숙한 이쪽으로 왔네요. 저 시승기 너무 오래 기다리셨는데 이제야 하네요. 묵직한데요? 첫인상은 묵직해. 이 굴빵한 타이어에서 말해주는 것처럼 핸들링이 무겁, 어, 핸들링 무겁다. 이렇게 저속일 때는 핸들링 엄청 빡빡한 이 바이크의 무게가 느껴질 만큼 와, 무겁습니다. <laughs> 일단 재밌는데? 잠깐만 잠깐만, 저 rain 모드는 뭐 이 정도 느껴보면 되고, 그냥 road mode 한번 볼게요. 어? 깜빡이 자동으로 꺼졌나? 어, 일단 시트 포지션 제 키 백칠십삼 기준으로 뭐라 그래야 되나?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아, forward는 제가 너무 낯설어서. 근데 되게 편안한 포워드 포지션을 약간 이게 스탠다드에서 살짝 앞으로 숙여지는 정도? 토탈 주행 거리 이제 구백 킬로미터 타가지고 길들이기가 끝날라 말라 하는 차량입니다. 어, 일단은 느껴지는 요 마감이 팬아메리카랑 동일합니다. 어, 저는 얘가 이십일 년도에 나온지 몰랐어. <laughs> 어, 꽤나 오래됐습니다. 제가 이거를 타볼 기회가 생각보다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못 탔다가 드디어 타보는데 또 아니나 다를까 바람이 또 엄청나게 부네요. 자, 현재 사 단에서 풀악셀 당겨보면 오, <laughs> 서스펜션 엄청 탄탄하네. 어우, 야, 빡빡빡빡빡 이게 막 몸으로 느껴질 정도로 엄청 탄탄하고요. 좀 전에 순간 이렇게 가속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뭘 느꼈냐면 <laughs> 오른쪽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살짝 이렇게 걸치고 있는데 이 뚫고 나가 오늘 바람이 세게 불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신발이 이렇게 들리는 거야. 바람을 몸으로 부딪히면서 뚫고 가는 바이크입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모드를 한번 볼게요. 사 단, 삼 단. 와, 토크가, 우와, 이거 엉덩이 살짝 뒤에 걸쳐 질랑 말랑 하는 시티거든요. 토크빨 있습니다. 궁뎅이를 뒤로 밀어젖힐 만큼의 파워가, 토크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는데요. 저 알피엠 삼 단에서 사천오백부터 토크가 잘 나가네요. 브레이크도 되게 좋아요. 앞브레이크 담력 되게 좋습니다. 브렘보 역시 브렘보. 이 육종화 이백이십 킬로미터를 충분하게 잡아줄 정도의 브레이킹 성능이 나오네요. 스포스터라는 이름에 어울릴 정도의 브레이킹 실력이 있습니다. 뒷브레이크 담력도 되게 좋아. 토크가 쏟아지는 거는 사천오백부터. 와, 새로운 발견인데요? 스포스터를, 오, 어, 너무 재밌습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나 왜, 내가, 제가 약간 편견이 있었나봐요.
그래봤자 할리 약간 <laughs> 어, 잘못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 충분히 재밌네. 충분히 캐주얼하게 느끼면서 재밌게 라이딩 하실 수 있는 퍼포먼스가 있는 바이크예요. 오, 삼 단, 이 단. 와우, 이 단에서 충분히 토크가 밀어줘요. 오, 바버 라인업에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여기서 잠깐만 쉬었다가 갈게요. 얘가 스탠드가 상당히 옆으로 누워져 있어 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 엉덩이 턱이 살짝 진짜 살짝만 걸쳐지는데 그냥 스포츠에서 냈다, 어, 처음 타시는 분이 냈다 땡기면 궁뎅이 뒤로 흘러갑니다. 저는 항상 여기서 잠깐 할 말을 잃는데 이 머플러 할리는 튜닝 <laughs> 할리는 머플러 튜닝, 아, 요까지만 말하겠습니다. 요거 너무 아쉽다. 디자인 되게 새끈하고 예쁘게 잘 뽑아놨는데 좀 뭔가 고동감, 사운드에서 주는 맛이 있는 할리데이비슨 아니겠습니까? 아, 일이오공 레볼루션 맥스. 아, 요 골드 크롬 요 느낌이랑 지금 요 할리데이비슨 엠블럼 요 디자인, 그래픽 디자인이랑 매칭이 궁합이 너무 좋고, 이 시멘트 그레이죠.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요 <laughs> 어, 할리! 앞으로 할리를 조금 더 깊, 이게 심도 깊게 좀 봐야 되겠네요. 저는 이 라이트도 되게 예뻐요. 예전에 팻밥이 처음 이렇게 사각진 라이트 달고 나왔을 때도 저는 요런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바버 스타일 같은, 바버라게 하긴 조금 미래지향적인 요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고, 요 짧은 이게 숏 휀다도 되게 귀여워. 약간 타이어에 맞춰서 너무 아, 앙증맞다 그래야 되나? 디자인으로 정말 잘 뽑아놓은 바이크예요. 지금 이 프레임 가드도 되게 투박하고 이, 어, 그런데 안 어울리지 않아. 충분히 요거 protect 보호해야 되니까 요거는 있어야 될 것 같긴 하고. 어, 근데 재밌다. 충분히 재밌네요. 스포츠 말고 이제 로드로 여기 이제 굽이진 길 좀 달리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주행 질감 좋다. 엉덩이 시트감도 탄탄한데 엉덩이 하나도 안 아파. 시트 신경 많이 썼네요. 아, 충분히 할리의 고동감 느껴진다. 그 머플러 튜닝 했었을 때 뒤에서 주는 그 <laughs> 온몸을 휘감는 그 배기 사운드가 없는 게 아쉽긴 한데, 아, 할리 맛이 있네. <laughs> 충분히. 아니, 충분히, 어, 이렇게 유유자적 다니면서 때로는 고속으로 쏠 때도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바이크 임은 틀림없습니다. 후적 한 번씩 터져주는데요. 어, 삼천 알피엠 언저리, 삼천백 알피엠 언저리에서 턱 살짝 살짝 들려. 좀 뭐 유로 파이브 플러스, 유로 파이브, 유로 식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예전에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튜닝된 할리의 머플러 소리, 자동차 옆을 우르르릉 하면서 지나가면 <laughs> 모든 운전자분들이 아, 옆에 할리 지나가는구나를 알 정도의, 요 정도면 사실 차에서는 소리 안 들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충분히 제가 달리는 내내는 그 나쁘지 않은 사운드가 나오는데요. 저는 요거 소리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저는 충분히 매력 있는 사운드 같아요. 이 밑에서 들리는 엔진음도 그렇고. 아니야, 달리면서 충분히 소리 들려줘요. 심심하지 않아. 자, 백미러 시인성 한번 볼까요? 백미러, 사이드 미러 round shape의 디자인이고요. 차선 두 개 꽉 차게 보여주는 정도? 지금 여기서 딱 보면 양쪽 차선 다 이렇게 해서 음, 두 차선 정도는 충분히 보여주는 시인성 괜찮습니다. 약간 볼록 렌즈야. 좀 더 와이드하게 보여주네요. 그리고 계기판에는 보면은 지금 로드 모드 표시 나오고 있고, 총 주행 거리 나오고 있고, 현재 시계 되게 이게 그래픽을 되게 신경 썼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시인성이 되게 좋습니다. 기름 게이지, 다음에 기어 단수, 다음에 시계, 알피엠 위로 이렇게 이렇게. 자, 주주니까 약간 스포츠 모드로 놓고, 어, 느끼기에 이 토크 수치가 꽤나 재밌는데요. 백 마력은 넘어가는 수치예요. 백 마력대, 백 마력 초반대, 그러니까 구십오 마력대에서 백 마력대의 출력을 가진 스포츠 바이크들이 내는 느낌의 토크가 사천오백 알피엠부터 쏟아져요. 브레이킹 능력도 되게 좋고, <laughs> 브레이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의 수치입니다. 브레이크 <laughs> 재밌어요. 어. 꼭 잡아야 돼. <laughs> 스포츠 모드에서 악셀 전개할 때는 진짜 여기 매달릴 정도의 느낌으로 꼭 잡아 주셔야 됩니다. 토크가 재밌네. 뭐라 그럴까요? 막 굳이 투어로 끝에 있는 할리데이비슨, 저는 할리는 항상 스글로글 로드킹 막 이렇게 생각 저도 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제 성향에는 약간 스포티한 주행 질감을 좋아하는 클래식 바이크를 찾는 분들한테는 와, 요거 너무 매력 있는데요, 스포스터? 너무 뭐냐, 매력 있네. 약간 요런 느낌이야. 어, 길에서 지나가는데 어, 쟤 좀 잘생겼네. 키 크고 잘생겼는데 옷도 잘 입네. 음, 했는데 백 미터 달리기를 구 초 때 뛰어 막 이런 거. <laughs> 모드를 로드 모드 놔두고 크루즈 컨트롤 여기 버튼 누르면 크루즈가 몇 단에서 걸리지? <laughs> 크루즈 사십 킬로미터만 넘으면 걸린다고 하셨는데? 아, 크루즈는 육 단에서부터 걸리나? 아닌데 알피엠 떨어지는데? <laughs> 잠깐만, 너 크루즈 기능 있잖아. 한번 써보고 싶다고. 아, 크루즈 걸렸다. 크루즈 걸렸다. <laughs> 아, 구, 굳이 근데 <laughs> 아니 굳이 비고 사실 너무 편안해서 크루즈 거는 의미가 없긴 해. 이미 이거도 충분히 커서 편하기 때문에 크루즈 풀 때는 그냥 요거 캔슬 버튼 한번 누르면 풀리고, 브레이크 버튼 한번 잡아주면 풀리고, 악셀 한번 당겨주면 풀리고, 어, 다 풀립니다. 어, 기본적으로 비상등 스위치 있고요. 어, 할리다. <laughs> 어, 제가 너무 촐랑댔나 보다. 요렇게 인사 딱 하시던데. <laughs> 오, 매뉴얼 디스플레이 바뀌는 거 봐요. 오, 좋다. 정말 세련되게 다듬었다. 이 시인성 너무 좋아요. 계기판 시인성 인정. 계기판 시인성도 되게 좋고, 기분 나쁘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는 적당한 구동감이 이 두 손으로 전해지네요. 아, 나랑 제법 잘 어울린다. 서스펜션 느낌도 나쁘지 않습니다. 말캉말캉하지 않고요. 탄탄한, 탄탄해요. 그게 왜냐면 이 스포츠 주행을 하면서도 너무 흐물텅거리면 안 되거든. 충분히 탄탄한 느낌의 방지턱을 넘을 때도 그렇고, 어, 어, 이렇게 센 거 탁탁 치면은 엉덩이 빡 칠 정도의 탄탄함이 있는데 엉덩이로 스트레스가 오진 않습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스포츠 클래식의 딱 요 세팅, 딱 그 포인트를 딱 맞춰 놓은 것 같아요. 오, 스트레스 없다. 아, 너무 환영합니다. 왼쪽에 있는 깜빡이 너무 환영해요. 클락션은 <laughs> 클락션은 좀 할리랑 안 어울린다. 아, 근데 크락션은 갑자기 커브가 튀어나오. <laughs> 아, 뭐 크락션 다 띡띡이지만 유달리 더 띡띡이 같은 느낌. 저는 타이즈 사이즈도 얘 딱인 것 같아. 딱 적당할 만큼의 두께감. 어, 비주얼 두께감. <laughs> 재밌다. 아, 할리 재밌네. 시선 꽂히잖아. 제, 어, 차에서 구경하셔. 아, 아, 시선 받는다. 뭐 바이크 할리 타시는 분들은, 아, 그래도 할리 아닙니까? 머플러가 좌우 스탠스가 아무래도 머플러가 약간 middle high muff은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올라와 있는 머플러 형태다 보니 두 포지션 똑같이 딱 잡았을 때는 살짝 오른쪽에 머플러가 살짝 데입니다.
자, 시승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해 주시고요. 여기는 하남, 하남에 있는 할리데이비슨에서 바이크 협찬 해 주셨습니다. 자꾸 스포츠 모드 넣고 싶어지는 바이크. <laughs> 아, 재밌게 타고 싶으면 스포츠만 타세요. 오! 깜빡이도 자동으로 꺼져요. 꺼져, 꺼져. 어, 스마트키. 스마트키예요. 그리고 아, 나 스마트키 받았는데? 키도 스마트키예요. 음, 스마트키. 요거는 tandem 시트 열 때 쓰는 것 같고, 어, 주유구 요렇게 돼 있고요. 이 키는 주유구 열 때 필요하네. 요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밌다. 너무 재밌게 잘 탔습니다. 헉, 이거 뭐야? 헐, 대박. 이야, oh my god. 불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제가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이야, 이거 제가 봤었을 때 전에 시승하시면서 요렇게 타다가 이렇게 들어간 것 같아. 대박. 이야, 완전 폭. <laughs> 자, 또, 또 유튜브 찍는다고 또 유튜브 각 만들어 주려고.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오늘 할리데이비슨 하남점에서 멋진 스포스터와 함께 멋진 데이트였습니다. 저는 또 이제, 이제 종종 할리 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할리 안 타본 바이크가 너무 많잖아. 다음에 로우라이더 에스티 아마 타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고요. 뭐 스글로그르 오늘 행사가 있어서 어, 한 시에 된다고 하는데 한 시에는 저 아들 데리러 가야 돼요. 야, 오늘 바람막이 또 모빈스알 또 한 건 했네. 한 건 했네. 옥탄가 구십오라고 하니 고급 휘발유 권장입니다. 권장. 어, 권장.
I was shining on the city lights. All this doubt around me, then but look, I got it right. Don't you try.